비트코인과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지금부터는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인정해줘라 라는 명령을 내렸다. 미국 정부에서 주관하는 패니매와 프레디 맥에서 인정할 정도의 자산이 됐다라는 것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미국에서 부동산 담보대출을 해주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자산들은 제3자에 의해서 그것이 내 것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가 필요하지만 이 암호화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3자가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게 네 거라면 네가 가진 자산으로 인정해줄게 라고 이야기한 첫 번째 사례다. 그러면은 부동산 담보대출을 암호화폐를 담보로 대출해준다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대신에 보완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 보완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암호화폐를 가지고 네가 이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너는 이 정도 충분한 상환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 그러면 내가 돈을 더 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보완장치로 사용된다라는 거죠.